안녕하세요. 신비아파트 고스트워. 오늘 정말로 파산 상자깡 한번 해보고요. 많은 분들이 이거 확정권 무료로 못 얻냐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 이거 얻는 방법은요, 첫 번째로 베이직 캡슐을 이십 번을 까면은 빨간색 스페셜 캡슐을 하나 얻을 수가 있고요. 이거를 이십 번을 까면은 하이퍼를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퍼를 열 번 까면은 이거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빨간색이랑 파란색은 무료로 얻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서 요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시간이 지나면 빨간색, 파란색이 알아서 차는데요. 오후 한 시랑 오후 여섯 시에 무조건 풀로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한 시랑 여섯 시에 접속해서 요거 다 소모하시면 빠르게 상자깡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무한방어 무적 물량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열 개 한번 까보죠. 여기서 웬만하면 거의 지피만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안 나와도 저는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까처럼 이제 확정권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죠. 야, 근데 베이직, 자, 베이직에서 정, 어어 나오네.
안녕하시오.
<laughs> 어, 베이직에서 처음 나오는 것 같아. 위에 보시면 지금 숫자가 있죠. 이십까지 차면은 빨간색을 하나 준다고 합니다. 상자깡에서 하나 나올 줄 몰랐어. 파산, 전재산 다 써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거 두 개 남았는데 안 나오나요? 갑니다. 아, 빨간색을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네 번만 더 까면은 하이퍼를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색에서 하나 나와. 오! 야, 나왔네. 오케이. 야, 확률 상, 어? 또 나왔습니다. 뭐냐? 근데 이거는 이제 건너뛰기를 하면은 이제 빠라밤 이건 없는 것 같아요. 미션 완료가 됐는데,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상자깡 레전드 아니야? 왜 이렇게 잘 나와? 호호. <laughs> 자, 남은 거 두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나오고. 자, 마지막 가자. 그렇지. 자, 미션에 보시면 이제 하이퍼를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이퍼 과연 나올 것인가? 빨간색도 아니고 여기서는, 야, 이거 제가 볼 때는 하이퍼보다는 그냥 빨간색 대물량으로 까는 게 이득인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아, 또 안 나오고. 야, 가자. 나와. 에헤이. 상점에 캔디로 요거를 살 수 있는데 일곱 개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권보다 여기다가 한번 도박을 걸어본다. 아까 나왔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아까 진짜 잘 나오긴 했어. 한 번에 거의 한 세 개 나온 것 같죠? 아, 안 나오네. 자, 제발. 빨간색에서 하나 더 나오면 진짜 하이퍼보다는 빨간색이 더 좋다는 그런 이론도 세울 수가 있는 데가 아니라 안 나오네. 이번에는 아, 자, 마지막 스페셜. 아까 진짜 운이 좋았나 보다. 하나도 안 나오냐? 보석으로 하이퍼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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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보석으로 이거 또 할 수 있어요. 깝니다. 나와주세요.
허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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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잇. 아, 여러분들 따봉 한 번씩 부탁드려요. 제발 가자. 야, 이거 하이퍼인데 너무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어? 확정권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나이스. 제발. 아, 이거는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이거 까고 파산 당합니다. 가자. 아, 주황색이네. 마고할망 실화냐. 제가 준비한 무한 물량덱인데요. 일단 도안이 핵심이에요. 왜냐하면 소환 비용이 감소한다. 아군을 보호하는 방어막이 전체 라인에 생겨요. 자, 레벨업도 쫙 해주고요. 오케이. 트로피 보상이 있었지. 제가 또 이천이백 점 찍었거든요. 자, 하이퍼가 여기 있었습니다. 여기서 나오면은 레전드. 아, 자, 보석도 받아주고 입질쟁이 이천 점 달성. 그렇지. 베이직 캡슐 갑니다. 설마 여기서 어? 야, 나올 줄 몰랐는데 바로 레벨업 해주고 또 레벨업 해주고 도안도 레벨업 해주고. 자, 한 개짜리 마구마구 뽑아주면, 야, 만티코어 레벨 십사 실화냐? 야, 바로 마구할망으로 기절 안되나? 와, 이거 진짜 세요 여러분들. 장난 아닌데 일단은 도안이 또 원거리라 이겼습니다. 야, 저거 뭐야. 이분 좀 할 줄 아는데 큰일 났네. 하지만 일단 시간만 지나면 연장으로 가면 마고할망 한번 또 뽑아주고, 자, 원거리 애들 쭉쭉 뽑아주자. 과연 적은 어디를 선택할지 궁금합니다. 번개 쳐주시고 좋았어. 지금부터 이쪽에다가 무한으로 뽑아버려. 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 도안은 일단은 사라졌고 이러면은 적은 막을 수가 없을 텐데 이 취생이 취생 방어 효과 때문에 못 이겨요. 지금 점수도 엄청 높으신데 아게 <laughs> 취생 그렇지. 다음에 도안을 뽑고 연장전 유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복속도 증가됐고 하나씩은 뽑아줘야 되는데, 자, 도안 하나 뽑고 갑니다. 가자. 저 구미호는 금방 막을 수가, 어, 뭐야, 죽었어? 야, 뭐야. 와, 레벨이 진짜 얼마나 높길래 한방컷이냐? 어, 이러면은 에이, 모르겠다. 그냥 미러전 간다. 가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얼려버려 나도. 좋았어. 자, 바로 이제 요런 애들 마구마구 뽑아주는 겁니다. 지금부터 물량전의 시작이야. 가자. 아무리 시원이어도 이길 수가 없거든. 갑니다. 이 대 이인데 이러면 연장전 가거든요. 과연 그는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치료 한번 해주시고 계속 뽑아 그냥 무조건. 오케이. 뭐 만티코어 나와도 필요 없어. 자, 객기로 열심히 막아보고 계시지만 필요 없어요. 이런 거 딱 뺏으면 끝나는데 일단은 한번 안 뺏어 볼게요.
자, 그냥 뽑아. 자, 무적, 오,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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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야, 뺏어. 오케이. <laughs> 이러면은 또다시 역전이지. 그냥 막 뽑아. 번개 한번 쳐주시고, 아우, 좋습니다. 와, 진짜 여러분들 무지하게 많죠? 마고할망도 나와주고, 지금 취생 방어 효과 때문에 진짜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계속 뽑아 그냥. 이 무적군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자, 도안 한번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만티코어도 녹아버리고 도안 갑니다. 지금부터 이제 또 난리 납니다. 가자. 나이스 나이스. 마구 그냥 뽑아버려. 원거리도 뽑아버리고 좋아요. 아무리 케르베로스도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아까부터 맞고만 계시는데, 야 뭐야, 도안 왜 또 죽었어? 아, 이거 시간만 있으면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아, 시간 때문에 무승부네. <laughs> 아, 아까 그냥 끝날 걸 그랬어. 제가 이천이백 점이라 지금 다른 분들도 잘하시는데 도안을 먼저 뽑으면 안 되는 게 상대방도 하나를 뽑잖아요. 그래서 그거랑 엇갈려서 도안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게 해줘야 돼요. 자, 한번 보내봤는데 오케이, 이러면은 이었다가 바로 소환하고, 여러분들 지금 다 가격이 내려갔잖아요. 거기다가 취생을 뽑으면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방어가 됩니다. 나이스. 자, 지금부터 무한물량 시작이야. 막을 수 없을걸. 일부러 저거 하나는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두 개를 제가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객기 나왔는데 저거 갖고는 안 되지. 지금 막 스킬로 막으려고 하죠? 하지만 소용이 없다는 거. 바로 이런 식으로 복구해주면은 답이 없거든요. 나이스. 자, 번개도 지금 쿨 타임이 됐는데 지하국대적 실화냐? 잠깐만, 이거 얼려버려. 이러면은 오케이, 지하국대적도 녹았고요. 무조건 취생을 뽑아서 이런 식으로 방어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지금 거기다가 세네까지 지금 쿨 타임이 다 돼가지고 도안이 지금 없어졌잖아요. 다시 하나 뽑아주는 거예요. 가자. 오케이, 요렇게 뺏으면 되지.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취생 또 뽑고. 좋아요. 야, 다 뽑아. 일단은 한 개짜리라서 든든합니다. 오케이, 좋았어. 물론 이제 카운터 만나면 지는데 이 덱의 카운터를 지금 만나본 적이 없어요. 와, 무한방어 실화냐. 그냥 막 뽑아, 막 뽑아. 실수해도 돼, 막 뽑아.
객귀가 막아도 지금 몇 명이야 이게. 와우, 이거지 이거거든. 오오오, 와, 불꽃에 지금 녹았는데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은 도안이 좀 있으면 또 나와요. 짜라잔. 오케이, 이러면은 뭘로 막을 겁니까? 어, 원래 한 개짜리보다는 두 개짜리 애들 뽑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살짝 뺏어준 다음에 다시 바로 승리. 지하국대적은 필드의 모든 고스트의 수만큼 강화되는 근거리형 고스트래요. 한번 해보죠. 대물량 덱의 핵심은 라인 하나에 집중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헉, 가자. 지금부터 대물량 덱 시작이요. 치생으로 방어해 주시면 저 지금 든든하게 벌써부터 난리가 났습니다. 지하국대적을 지금 그냥 뽑아버릴까? 약간 애매하네. 저기를 안 막아가지고 한번 지하국대적 뽑아도 될 것 같아요. 과연 적은 어떤, 그러면 지하국대적 뽑자. 어차피 저기 버린 것 같으니까 센터에다가 지하국대적 바로 뽑아줬습니다. 나이스. 무지하게 세죠. 바로 회복 한번 해주시고 가자. 자, 지금부터 한 개짜리 마구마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적의 선택은 이안을 저쪽으로 뽑았고요. 미러전하면 제가 이길 것 같은데 이안도 지금 뺏어버리면 그만이에요. 치생으로 무한방어 해주시고, 와, 이거 진짜 대물량 덱의 변형 이길 수가 없다. 나이스. 바로 만티코어 녹아버리고, 이안은 한나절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야, 무조건 공격 유닛 뽑고 요런 애들 제거해. 어차피 이안은 뺏어버리면 진짜 버티는 데는 오지거든요. 가자. 아, 이거 연장전 가면은 진짜 무한 물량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아쉽네. 이거 진짜 좋아요. 자, 마지막으로 이안 한번 넣어봤습니다. 오케이, 이안으로 일단은 방어해주면서 마구마구 뽑아버려. 좋았어. 이안 정도면 버틸 수 있겠지? 와, 지금 불가사리 레벨 십삼짜리가 때리는데도 거의 막상막하였어요. 하지만 저는 엄청나게 많이 살았다는 거. 아, 요렇게 마무리한다? 그러면 나는 새로 시작할 거요. 여기다가 또 이제 마구마구 쌓아주면 돼요. 오케이, 없애버리고. 상대방도 이안 있는 거 실화냐? 일단은 마구할망이 또 기절을 시키기 때문에, 아, 기절을 한 거요? 안 한 거요? 이거 뭐요? 호문클러스 요거 뺏어버리기. 그렇지! 이러면은 이제 여기는 아마 안 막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안보다는 치생이 더 난 것 같기도 하고. 와, 하하, 바로 이겼습니다. 자, 또 이안을 선봉장으로 하면서 쭉쭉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안은 뒤에 있는 애들은 방어막이 안 돼요. 그래서 치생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치료 한번 해주시고 번개. 오케이, 좋아요. 자, 호문클로스 하나 뽑아주고 이안 뽑고, 자, 앞으로 갑니다. 야, 탱커랑 이안이랑 붙어있으면 진짜 난리 나는 거네. 오케이, 바로 얼음 한번 쳐주시고, 일단은 마구할망 또 기절이 되잖아요. 오케이, 헤론 일단 없어졌는데, 와, 저거 불가사리. 자, 불가사리 그냥 뺏어버리자. 오케이, 이러면은 아무것도 못하죠. 뭔가 이제 이거는 대물량 덱은 아닌데 뭔가 방어적이라 안정적이긴 하네요. 또 이겼습니다. 만약에 슈퍼스타 없으시면 벨라 한번 써보세요. 아군 고스트의 수만큼 강화돼서 진짜 좋아요. 다음에 더 꿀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